첫째, 의대 정원 증원 규모와 내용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당정은 지역 내 의사 인력 부족 및 불균형 해소를 위해 현재 삼천오십팔 명의 의대 정원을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사백 명 증원하여 십 년간 한시적으로 삼천사백오십팔 명의 정원으로 확대함으로써 총 사천 명을 추가 양성하겠습니다. 연간 사백 명의 증원 중 삼백 명은 지역의사제를 통해 지방에서 중증 필수 의료 분야에 의무적으로 종사할 인재로 양성하기로 하였습니다. 지역의사는 전액 장학금을 받는 지역의사 선발 전형으로 선발하여 지역 내 의료기관에서 십 년간 의무적으로 중증 필수 분야에 복무하되 의무 불이행 시는 장학금 환수 및 면허 취소 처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연간 백 명의 정원은 각각 특수 전문 분야 오십 명과 의과학자 오십 명으로 양성할 계획입니다. 특수 전문 분야는 역학조사관, 중증 외상 등 특수 전문 분야 인재로 양성하고 의과학자들은 기초과학, 제약, 바이오 등 의과학 분야 인재로 육성할 것입니다. 둘째, 의대 신설 및 공공의대 설립입니다. 의대가 없는 지역은 의대 신설을 적극 검토 추진할 계획이며 지자체 및 해당 대학의 의지와 실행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기존 의대 정원 증원과는 별도로 정원을 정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공공의대 설립은 공공이 필요로 하는 필수 분야를 중심으로 인재를 양성하는 일종의 의무사관학교 형태로 추진할 것입니다. 의대 정원 확대와는 별개로 서남대 의대 정원 사십구 명을 활용하여 국립공공의료대학원을 설립할 수 있도록 조속히 입법을 추진할 것입니다. 당정은 단순히 의대 정원을 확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배출된 지역의사가 해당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근무할 수 있도록 근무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도 동시에 시행해 나갈 것입니다.